안녕하세요. 성경으로 배우는 쉬운 영어의 David입니다. 여러분, 다들 성경에 나오는 첫사람이 누구인지 아실 겁니다. 네, 오늘은 바로 이 아담 이야기와 관련한 영어 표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담은 영어로도 Adam입니다. 이 아담은 하나님께서 흙을 빚어 생기를 넣어 창조하셨습니다. 여기서 생기는 영어로 무엇일까요? 네, 생기는 breath of life 라고 표현합니다. 이렇게 생기를 넣어 아담을 창조하시고 그 아담을 에덴 동산에 두셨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에덴 동산은 영어로 The Garden of Eden 혹은 줄여서 Eden이라고 합니다. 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아내인 하와를 지으시고 이들과 함께 거하십니다. 하와는 아시다시피 영어로는 Eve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말씀하시길 동산 중앙에 생명나무와 선악나무가 있는데 이 중 선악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선악나무는 Tree of Knowledge of Good and Evil 이라고 합니다. 직역하자면 선악의 지식에 관한 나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생명나무는 Tree of Life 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당부하셨지만 아담과 하와는 뱀의 꼬임에 넘어가 결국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흔히 뱀이라고 하면 영어로 snake를 생각하기 쉽지만 창세기에 나오는 뱀은 영어로 the serpent 라고 합니다. The serpent, 곧 뱀이 아담과 하와를 미혹하여 선악과를 따먹게 되므로 성경에서 죄가 처음으로 세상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 죄를 모든 죄의 시작, 근원이라고 하여 이를 원죄라고 하며 영어로는 original sin 이라고 합니다.
이 죄로 인해 결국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서 쫓아냈다라는 말은 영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쫓아내다라는 동사 banish를 써서 다음과 같이 표현할 수 있습니다. God banished Adam and Eve from the Garden of Eden. 지금까지 아담과 관련된 내용을 영어로 어떻게 표현하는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